네, 과천 프레스티어자이인데요. 한번 위치를 간단하게 보고 경쟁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어, 천사백사십오 세대, 총 천사백사십오 세대인데 이제 일반 공급되는 세대수를 보면은 저는 처음에 이제 이 타입이 되게 많잖아요. 사십구 에이부터 한번 볼까요? 사십구 에이부터 구십구 에이까지 보면은 이 타입이 열 개가 훌쩍 넘어갑니다. 그래서 이 공급된 세대수도 많겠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그렇게 많지도 않더라고요. 총 이백팔십칠 세대, 특공과 일반을 합치면. 그래서 이제 제가 영상을 저번 주에 올리고 나서 한번 댓글을 봤더니 역시나 이제 핫한 단지여서 그런지 이제 많이 싸우시더라고요. 그 주로 싸우는 주제 중에 하나가 학군, 너무 비싸다, 막 이런 이슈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그때도 언급했지만, 음, 이제 초등학교까지는 아이들을 키우기에는 적당한 입지인데 이제 중고등학교 학군이 좋지 않아서 이사를 간다. 특히나 여고 학군이 너무 좋지 않다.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이 많았었고, 그 밖에 이제 그 밖으로 보자면 서울 접근성, 대중교통의 접근성과 예, 또 조금 금액이 비싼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이 댓글로 많이 달렸고, 이 댓글을 제가 캡처를 해오려다가 말았는데 엄청 또 막 열심히 싸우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랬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과천을 지키고자 하는 자, 그리고 과천을 공격하고자 하는 자들의 <laughs> 댓글이 많았었다. 여기가 요렇게 생겼습니다. 예, 이쪽에 생겼고, 이 앞쪽 역입니다. 역이 있고, 그리고 여기 이마트 있고, 지금 향이 뭐 남서 남동으로 잘 고루 배치가 되어 있고, 어, 지금 보면은 이제 조경도 잘 되어 있고 굉장히 좀 쾌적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딱 들죠. 그리고 뭐 어린이 공원도 있고, 그리고 뭐 동간 거리도 널찍널찍하고, 단지 배치도에 뭐 그렇게 아쉬운 점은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때 당시에 이제 제가 언급해 드렸던 게 이 T, T가 이제 엠비티아이 T가 아니라 <laughs> 그 최상층에 테라스 한, 그 세대가 하나씩 있는데 그게 오십구를 기준으로 한 일억 정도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평면도가 없다 보니까 좀 비싼 거 아닐까 생각을 했는데 이제 평면도가 떠서 한번 보려고 해요. 다른 타입들은 다 이제 일반적인 타입들이고 요 T가 조금 특이하고 금액이 올라가거든요. 음. 지금 여기 보시면은 흰 색깔들이 다 조합원들이 가져가고 저층부만 많이 배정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층부만 남아있고, 아까 말씀드린 요거 샘플로 보면 음, 지금 칠십사도 칠십사 비가 있고 칠십사 비티가 있죠. 그러니까 이제 요 T가 있으면은 이 최상층에 위치를 하고 그 다락방 같이 공간이 제공이 되더라고요. 근데 금액이 그대로면은 괜찮은데 한 십 퍼센트, 분양가의 한 십 퍼센트가량은 얹어진다는 거죠. 그럼 여러분들 입장에서 어떤가요? 괜찮은가요? 네. 그래서 실제로 이제 조합원들이 가장 좋은 걸 먼저 가져가, 가져가잖아요, 일반적으로. 근데 이렇게 남겨져 있는 걸 보면은 조합원들 입장에서도 좀 고민이 된다는 거죠. 아니, 뭔가 좀 계륵 같은데? 이런 생각도 들고. 그 밖에는 이제 이 최고층의 높이가 좀 고르지 않고 다르다는 점이 있고, 음, 그 T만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세대를 보면 이제 사십구 제곱미터, 이십 평형은 그래도 잘 구조를 뽑았어요. 네. 포베이에 화장실 두 개, 판상형, 주방창들도 다 있고, 그리고 요 T, 에이티가 이렇게 하층에서 상층으로 올라가면서 네, 여기를 타고 올라가서 다락으로 오는 구조입니다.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런 다락은 단점이, 어, 층고가 낮고, 그리고 바닥 난방이 거의 안 되고, 뭐 또 에어컨도 별도 옵션으로 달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좀 애매하다. 우리가 그냥 일반적인 집으로, 집의 공간으로 치기에는 네, 좀 애매하다. 어, 좀 있고, 뭐 노마님 같이 키 큰 분들은 거의 이제 머리 부딪히다 봐야겠죠. 실제 높이는 한번 얼마인지는 체크는 해봐야 합니다. 네. 어찌됐든 그럼 금액을 한번 잠, 잠시 한번 살펴보면 나중에 줍줍이 나올 수도 있고 하니까, 이십오 평 분양가가 이제 기준층을 기준으로 십오억입니다. 십오억인데 아까 비티 여기가 B를 놓고 보죠. B가 기준층이 십육억 정도 되는데 비티가 십칠억 정도 되니까 한 일억 정도 올라가죠. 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공간을 얻기 위해서 일억 정도를 더 줄 필요까지 있을까? 네, 이 생각을 했고, 제가 운영하고 있는 스터디가 지금 이십육 기까지 왔습니다. 그래서 내일 접수가 마감이 될 예정이고, 어, 뭐 어떤 프로그램인지 궁금하시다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, 어, 제가 오늘이나 저번에 설명했던 것보다 어, 분양단지를 텍스트로도 제공하고 설명도 더 깊고 자세하게 해드립니다. 그리고 뭐 임장 프로그램도 있고, 그리고 이번에는 뭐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여러분들이 내가 뭐 생초가 돼, 아니면 나는 뭐 신혼부부가 돼 라고 하면은 그런 분들끼리 같이 조별을 짜드려, 조를 짜드려 가지고 또 당첨 선배도 좀 소개해드리고 해서 조금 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상황을 어, 최대한 극대화해서 활용할 수 있게끔 그런 활동도 일단 생각하고 있고, 뭐 저랑 동행 임장도 있고 <laughs> 프로그램은 너무 많아서, 예, 너무 많아, 많죠. 예. 뭐 습관 챌린지도 있고, 아무튼 여러분들이 활용하고자만 한다면 어, 많은 것을 얻어갈 수 있는 스터디이기 때문에 또 요 스터디 운영 기간에는 별도의 뭐 가치 판단 영상이나 이런 것들은 올려드리지 않기 때문에 혹시라도 내가 정말 중요한 순간이다, 공부를 제대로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한, 음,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여기 관련된 후기도 뭐 천 건이 넘고 한, 또 천 건도 넘고 제 블로그에는 여러 가지 수강생 분들 당첨 사례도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천십구 년, 이십 년 그때쯤에 이 과천 푸르지오 서밋이 거의 후분양? 분양을 했었었는데 그때 당시에 여기도 되게 고분양가 논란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좀 큰 평수들 보면은 뭐 사십 평대가 여기는 좀 주력이다 보니까 큰 평수들이, 어, 한동안 선착순으로 공급을 했었어요. 근데 그때 당시에는 좀 비쌌었는데 그래도 역을 끼고 있고 입지가 괜찮다 보니까, 어, 완판이 되고 서서히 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뭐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뭐 인덕원 아파트 두 채 할 수 있는, 예, 뭐 금액이기도 하고 또 평촌이랑도 또 비교가 되고 어떻게 보면 좀 비쌀 수는 있지만, 예, 장기적으로 보면은 그 각 지역에 그래도 가장 선호되는 입지는, 음, 수요층이 있더라고요. 예, 좀 비쌀, 비싸다 할지라도. 그래서, 음, 물론 지금 이, 이미 청약은 지나긴 했지만 나중에, 나중에 뭐 줍줍이 나오더라도 한번 저는 고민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 특별공급은 총 백십오 세대 모집을 했고, 어, 총 접수 건수는 한 이백오, 이천오백 건 정도 됩니다. 이천오백 건 정도 되고, 생초가 가장 많고 신혼부부, 다자녀 순서대로 접수가 많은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이제 금액이 웬만한 서울 아파트 금액 이상이기 때문에, 어, 또 그리고 이십오 평이 신, 그 생애 최초가 되기 때문에 주로 이십오 평에 접수 비중이 좀 높은 걸 볼 수 있고요.
그래서 특히나 또 이 생초가 많이 접수가 됐고, 해당 지역뿐만 아니라 또 기타 지역에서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온 걸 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과천분들에게는 좀 비싼 거 아니야? 라고 했는데 또 이제 그 외지분들에게는 이 정도면 할만한데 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다는 거죠. 저번에 우리 성남 공부했던 것처럼. 그쵸? 기타 지역까지도 이렇게 관심을 갖고 신청을 했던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십오 평보다는 삼십사 평의 특공 접수율은 좀 낮았던 걸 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과천분들은 사실 누구나 내가 무주택자고 특공이 있으면 다 이제 지정 다 지식정보타운을 기다리죠. 예, 상당수가 거기 로또 청약을 기다리는데 내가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여기를 넣는다? 이제 <laughs> 이 납득이 안 되는 거죠. 예. 그래서 이제 그런 이유에서도 좀 아쉬움에 넣지 않은 비중이 큰 것 같고요. 자, 그럼 일반 공급 경쟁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과천분들은 그러면은 특공은 그래 안 넣었다고 치, 치는데 과연 일반 공급은 많이 넣었을까? 예, 그게 저도 좀 궁금했습니다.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. 어, 자, 백칠십이 건 모집에 만 구십삼 건. 네. 그래서 총 접수된 건수로 보면은, 어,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 이런 느낌이 좀 듭니다. 왜냐하면 계속 비싸다 비싸다 한 것 치고는. <laughs> 네, 그쵸? 그러면은 주로 어디에 많이 몰렸는지 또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, 자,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여기는 이제 접수가 해당 지역과 기타 지역이 같은 날, 뭐 시월 칠일이면 시월 칠일, 시월 팔일이면 시월 팔일 같이 했기 때문에 일단은 뭐 기타 수도권 분들도 넣을 수 있던 상황이었고, 그래서 저번에 성남, 뭐 산성역 헤리스톤 같이 해당 지역에 거주하는 분들보다는 또 기타 지역에 거주하는 분들의 비중이 좀 더 높은 걸 볼 수 있죠. 보시면은 이렇게, 네, 이렇게 높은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 숫자가 아까 만 건에 차지하는 큰 비중이 된다 라고 볼 수 있고요. 그리고, 음, 아무래도 조금 덩치가 크기 때문에 역시나 좀 적은 평수, 그리고 이제 이십오 평 이상으로 놓고 이제 투자에 아마 관점을 두고 한 것 같아요. 이제 이십오 평에서도 이십오 평 A타입 가장 환금성이 좋고 사람들이 많이 찾을 수 있다고 느껴지는 거. 보통 약간 애매하면 가장 좋은 거를 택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좀 더 접수도 많이 됐고 C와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훨씬 많죠. 그리고 요 T 아까 이제 하나짜리 최상층도 들어오긴 들어왔네요. 그래도 일부는. 네. 그래서 오십구의 에이비 타입이 가장 접수 건수가 많았고, 칠십사로 보면 칠십사는 네, 역시나 A 타입이 가장 많았었고 그 나머지 타입들은 이제 접수가 뚝뚝뚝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팔십사를 볼까요? 팔십사도 이게 타입이 굉장히 많이 쪼개져 가지고 팔십사는 오십구 에이보다는 접수 건수가 좀 적죠. 예, 이십이억이니까 이십억, <laughs> 이십억이 넘어가니까 무거우니까 그런 걸 볼 수 있고, 이제 팔십사 에이가 가장 많고 그 다음으로는 조금씩 낮아진다. 예, 낮아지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도 아마 예비 당첨 내지는 뭐 일부 세대는 좀 줍줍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, 음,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. 예, 그래서 그냥 아, 이런 단지가 있었구나 라기보다는 음, 어, 나중에 또 나올 수도 있겠네, 어, 이, 이런 생각도 해보시고 미리, 어, 시뮬레이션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